아, 이 미세먼지를 잘 느끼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금 서울 구치소에 있지 않습니까? 지금 검찰이 계속 조사를 하고 있는데 계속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음, 앞으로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laughs> 저는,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청와대에서 살았었고, 그 뭐 아주 어렸을 때부터의 기억을 여전히 떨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그 뭐 아까도 말씀해 주셨던 한국일보에서 안종범 전 수석 수첩을 입수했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충격 속에서 수첩 내용들을 봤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 뭐 아까 뭐 회장님으로 사실상 뭐 분리됐던 거 아니냐 이런 표현들도 나와 있고, 미디어 오늘에서는 민원 처리 반장이었다 이런 얘기들도 나와 있는데, 사실 그게 본인이 정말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까, 이런 일을 하면서 어 굉장히 뭐 자, 때론 자괴감도 느끼고 내가 이렇게 해도 될까 이런 생각 갈등 속에서 그렇게 회장처럼 민원 처리 반장처럼 그렇게 청와대에서 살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 생각에는 음, 박근혜 씨는 여전히 유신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본인이 여왕 내지는 뭐 공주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게 별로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마땅하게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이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음, 했었고요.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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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음. 아. 예. 예.
그게 또 본인이 아버지 시대에 보고 배웠던 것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았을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나를 왜 이렇게 몰아세우나, 바깥에서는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은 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어, 애초부터 박근혜는 유신의 여왕, 뭐 퍼스트 레이디로서 어, 그 자리에 오르지 말았어야 할 사람이고, 그에게 음, 어떤 자기 반성과 뭐 뉘우침을 통해서 국민 앞에 사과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지난 몇 년 동안도 한 번도 어, 기대했던 것처럼 확인하지 못했었던 것이었는데, 어, 감옥 안에서 어, 몇 주 있었다고 해서 이 태도가 달라지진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음. 예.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까요? 그 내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아, 대통령 자리에서 뭐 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죠.
아. <laughs>
네. 박정희 시대는 그랬지 않습니까? 뭐, 예, 사람, 뭐, 사람을 죽이거나, 뭐, 기업을 빼앗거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당연시 되었던 시대를 살았는데, 실제로 박근혜가 청와대 들어간 이후로 행해졌던 많은 일들, 특히 김기춘이라고 하는 사람을 위시로 해서 수행했던 일들, 우리가 업무수첩 같은 것을 통해서 확인한 일들이 지금 그것의 재판이었다는 것을 뭐 속속들이 보고 있는 거거든요.
박정희 시대 때는 그랬죠. 네. 음. 예. 예.
우리 상상 밖의 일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민주공화국이라든가 민주주의에 관련된 책을 좀 저기 구치소로 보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러실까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방금 그 한국일보 그 보도 얘기도 하셨지만 사실 그 수첩을 보면은요, 박근혜 씨도 문제지만 뭐 조선일보 송희영 전 주필을 비롯해서 친박 의원들까지 아주 많은 이른바 그 고위급 인사들이 민원을 <laughs> 넣었다는 그런, 어, 내용도 있거든요.
네. 네.
빼곡하게 적혀 있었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도 진짜 문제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 이 최순실 게이트가 처음 터졌을 때 마치 조선일보, 뭐 특히 티비조선은 자신들은 처음부터 박근혜와 대척점에 있었다는 듯이 그렇게 뭐 폭로전에 앞장섰었지만 실제로 이들은 박근혜 정권을 만들었던 세력이고 그 안에서 가장 많은 이득을 받았던 세력들이지 않습니까?
음, 예. 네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보기엔 지금 바른정당을 중심으로 형성돼 있는 어, 뭐 친박 의원들, 아니, 그 비박 의원들까지 포함해서 어, 새누리당 전체 세력들이 사실 여기에 어, 여러 가지로 개입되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어, 뭐 검찰에서 어느 정도까지 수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 뭐, 부역자라고까지도 표현이 되고 있는데, 박근혜 정권에서 아주 작은 이익을 받던 세력들까지도 전부 다 찾아내서 처벌을 하는 과정들이 앞으로, 어, 어쩌면 지리한 시간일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예. 아, 예.
특히 그 안에서 본인의 색깔을 바꾸고 기회주의적으로 줄을 갈아타면서 자신은 언제 그랬냐라는 라는 식으로, 어, 그 발뺌하는 세력들은 더더욱 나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차기 정권에 또 빌붙어서 어, 유사한 그런 범죄 행위들을 하면서도 어, 국민들을 눈속임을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눈을 크게 뜨고 이 검찰 수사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곳곳에서 이런 범죄와 비리들을 잡아내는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그렇죠. 항상 기회주의자들이, 에, 정권을 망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자유한국당은 크게 걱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워낙 다 드러났기 때문인데 오히려 그 자유한국당 밖에 있는 전 음, 청와대 주변에 있었던 세력들, 그것이 뭐 어, 언론에도 있고 검찰에도 있고 뭐 곳곳에 있을 텐데 그 세력들을 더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laughs> 예. 음, 네네. 아하. 예. 음, 알겠습니다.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 오늘 이제 검찰 조사를 또 받는데요.
아, 두 번 조사에서는 살살 잘 빠져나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좀 어떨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아, 지금 뭐 검찰 권력 안에서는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겠죠.
예.
우병우를 구속시키고 처벌하는 것이 검찰 권력 전체를 흔들어 놓는 그런 양상으로 번질 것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최근 년에 뭐 그 영화나 드라마 같은 곳에서 검찰의 어, 그 속사를 보여주는 그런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만 봐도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우병우 같은 사람이 구속된다면 뭐 혼자만 죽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예, 본인이 알고 있는 어, 검찰의 뭐 각종 비리라든지 그 어두운 면들을 다 까발릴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뭐 협박 아닌 협박 같은 것도 그, 그동안 많이 진행을 했을 거라고 뭐 저희가 추측해, 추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결국은 어, 이들로서는 검찰 권력으로서는 차기 정권이 어떤 정권이 될 것인가에 따라서 어, 우병우에 대한 수사를 어디까지 진행할 것인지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예. 음, 아하.
그래서 어, 기존의 검찰, 검찰 권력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검찰 개혁이 불가피한 그런 정권이 들어설 것인지 어, 어떤 선을 그들 나름대로는 계산을 하고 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참 답답합니다.
예. 예.
지금 뭐 국민들이 어, 굉장히 오랫동안 촛불도 들고 광장이라고 하는 새로운 민주주의의 공간을 만들었는데 어, 그것이 박근혜 한 사람 끌어내리는 것을 그칠 것인지 아니면 우리 한국 사회의 가장 어두운 면들을 파헤쳐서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것인지 그 어떤 기로에 선 시점이 지금일 거라고 보거든요.
예. 음, 예.
어, 얼마 전까지는 박근혜를 구속시키는 것 여기에 집중했었다면 어, 이제는 어, 그냥 정권 교체, 그 다음 이제 정권 교체 이것이 아니라 교체된 정권이 어떤 정권일 것인가, 검찰까지 완전히 새롭게 도려낼 수 있는 곳일까, 이, 이 부분에 대한 어, 어떤 비전이 그려져야 우병우에 대한 수사 같은 것들도 국민들이 요구하는 바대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예. 음, 예. 아하, 알겠습니다. 정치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십구 대 대선 후보가 이제 각 당의 십구 대 대선 후보가 이제 모두 결정이 됐는데요. 다자구도니 뭐 양자구도니 이런 얘기들을 언론에서 많이 하거든요.
네.
좀 어떻게 전망을 하십니까?
음, 뭐 선거구도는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겠죠. 근데 어제까지 이미 뭐 패가 어느 정도 다 까였기 때문에 김, 김종인 씨가 반문연대를 들고 이렇게 출마 선언 뭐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있었겠지만 여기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뭐 그렇게 그림이 다양하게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여러분들께서 다 상상하고 계신 안에서 될 것 같은데, 뭐 지금 분위기에 오늘자 뭐 조간에서는 양강구도, 양자구도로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분위기가 있는 건데, 얼마 전에 제가 또 재밌는 에스엔에스의 그림을 봤습니다.
음. 예. 네. 예.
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일베가 요즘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고 보셨나요 혹시?
아. <laughs> 그 계단 얘기하시는 거죠?
<laughs> 네.
예, 예, 예.
<laughs> 아, 문, 문재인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안철수를 찍어야 되는데 안철수를 찍으면 본인들이 굉장히 뭐 혐오하는 호남 세력에게 <laughs> 에, 지지하는 셈이 되고, 그렇다고 홍준표를 찍으려고 했더니 그럼 문재인이 될 것 같고, 이런 이제 그림이 <laughs> 딜레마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문안 양자구도로 어, 전망을 한 테두리 안에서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는 거 아니, 아니 생각이 되고 있는 걸 텐데요.
그렇죠. 네. 네. 예. 음. 예.
실제로도 제가 쭉 보면 촛불을 응원했던, 이제 박근혜가 아, 정말 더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어, 오십 대 이상의 많은 분들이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셨던 건 지난 연말부터 좀 양상으로 드러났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러다 보니까 문재인 후보 입장에서는 보수층을 자꾸 의식하게 되고 안철수 후보에게 어, 향해가는 오십 대 이상의 어, 성향들을 어떻게 해서 잡, 해서 좀 잡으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반면에 안철수 후보는 호남 정서를 무시할 수 없는 조건에 지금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음. 음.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 어, 오히려 안철수 후보가 더 진보적인 거 아니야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특히나 사드 문제라든지 안보 문제에서는 그런 발언들이 계속 있었었죠.
예.
그래서 저는 양강구도를 내다본다 하더라도 차기 정권의 성격을 뭐라고 규정하기 상당히 어려운 애매한 구석들이 있다.
음. 음흠. 예.
이게 원래 중도라는 것이 그렇다라고 얘기하는 할 말은 없지만 어, 이것이 어떤 변화들을 가져올 것인가, 특히 진보를 열망하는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어, 참 그 색깔을 그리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어찌 보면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가 몇 표를 얻을 것인가, 이것이 어, 정권의 색깔을 규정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음. 예.
만약에 높은, 무시하지 못할 높은 득표를 하게 되면 차기 정권이 더 보수층의 요구를 배려할 수밖에 없게 될 거기 때문에, 반면에 진보 후보가 상당히 유의미한 득표를 하게 된다면 차기 정권은 여전히도 진보적 개혁 요구라고 하는 것을 광장에서 이어서 어, 또 가지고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어, 지금으로서는 누가 어, 음, 가장 유력한 후보 내지는 차기 정권으로까지 이어진다고 하더라도 그 정권의 성격을 얘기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앞으로 남은 한 달 동안 어, 그 색깔을 규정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국민들 안에서 더, 더 뿜어져 나와야 되지 않을까.
예. 음. 예. 음.
이것을 어떤 정치공학적으로 기존의 우리 국민들의 어, 어떤 정치적 성향 분석 이런 것에, 또는 뭐 그 지역 색깔 이런 것들로 규정할 것이 아니라 정말 향후 대한민국이 어떤 모습이 돼야 할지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을 잘 담아낼 수 있는 분위기로 한 달 동안이 대선이 치러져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음. 아, 알겠습니다. 아, 진보 쪽 얘기를 잠깐 하면은요.
네.
민중연합당 김성동 후보 선거대책위원회에 한국진보연대가 참가하기로 했다.
네.
이게 뭐 잘 보도는 안 되지만 그래도 보도한 곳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예, 예.
근데 이게 어떤 의미를 좀 가질까요?
일단 한국진보연대라고 하면 음, 민중 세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노동, 농민, 청년, 뭐 여성, 빈민 이런 제 진보단체들의 연대 조직인데요.
예.
예, 예전에 그 백남기 어르신께서 물대포로 돌아가셨던 민중총궐기 같은 그런 대규모 집회 같은 것도 조직하고, 어, 그 풀뿌리 자기 조직을 가지고 있는 여러 단체들의 연대체입니다.
네네. 음.
근데 이런 곳에서 어, 김선동 후보에 대한 지지 그리고 선대위의 공식적인 참가를 결정했다는 것은 어, 사실 뭐 작은 의미는 아니에요.
예.
진보 세력으로 봤을 때는.
네.
이게 특히 왜냐하면 진보 세력 안에서도 통합진보당 강제해산 이후에 알게 모르게 낙인과 배제 논리가 작동을 했었었거든요.
음, 네네.
어, 그런데 그게 박근혜 정권의 공포 정치에 따른 위축의 결과였다고 많은 사람들이 봤었었는데 이런 위축이 촛불혁명이라고 불리는 박근혜 탄핵 이후로 어느 정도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
그래서 진보 세력이 재결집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것 아닌가 이렇게도 좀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박근혜 탄핵, 박근혜 구속 이후에 여러 변화들이 각 영역에서 보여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하. 예.
또 하나는 어, 음, 박근혜 시대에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이 구속된다거나 전교조가 노조 아님 통보를 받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노동 탄압이라고 하는 양상으로 굵직하게 있었다면 다른 한쪽으로는 정치 탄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합진보당 해산과 뭐 국회의원직 상실 같은 것들을 통해서 또 굵직하게 보여줬었죠.
예, 예. 예. 예.
이런 어, 박근혜 시대의 진보 세력에 대한 탄압들을 어떻게 딛고 넘어설 것인가에 대한 노동은 노동대로, 진보 정치는 진보 정치대로 어, 구체적인 노력들이 보여져야 될 텐데 저는 어, 민중연합당이라고 한다면 과거 통합진보당 강제해산의 그런 아픔을 딛고 진보정치 부활을 얘기하면서 창당된 정당인 만큼 한국진보연대가 선대위에 참여하기로 한 것은 이 박근혜 시대의 정치 탄압, 진보정치의 어, 어떤 큰 상처와 절망 이런 것들을 딛고 다시 진보 정치를 부활시키고자 하는 노력이 어, 포함된 것이라고 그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예. 음. 예. 음. 근데 문제는 어, 그런 의미는 일단 논외로 하더라도 지금 정의당조차도 지금 언론에서 주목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비판이 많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민중연합당 같은 경우 김성돈 후보의 활동이라든가 이런 거는 거의 뭐 주류 언론에서 지금 배제를 시키고 있는데 어, 이런 상황을 나름 그래도 돌파하려는 그런 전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네. 네. 이건 뭐, 뭐, 진보정당, 그리고 이재명, 음, 시장 같은 경우도 그 굉장히 그런 어려움들을 많이 호소하셨었죠.
예. 예.
지난 민주당 경선 안에서도 여전히 진보 세력들, 특히 군소정당은 뭐 굉장히 극심한 <laughs> 언론의 그, 어, 배제를 느끼고 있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이천이 년에 그 민주노동당 대선을 치를 때 이후로 가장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겁니다.
예. 예. 네네.
그때는 티비 토론도 나왔, 나올 수 있었고요.
음, 네.
어, 그래도 그 신생이긴 하지만 진보 정당으로서 어떤 희망들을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 많은 돌파가 가능했었는데, 지금으로서는 사실 에스엔에스라든지 뭐 팟캐스트라든지 이렇게 어, 많은 분들께서 미디어를 핸드폰 같은 것들로 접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활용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음, 네. 음,
근본적으로는 선거제도 자체가 변화하지 않으면 이 공간에서 진보적 담론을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뼈아프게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개정 좀 필요성을 좀 정의당을 중심으로는 많이 얘기를 하시던데, 어, 그렇죠.
그래도 여전히 많이 부족하죠. 그런 담론들이 형성되기가.
아하.
그래서 민동기 뉴스바를 포함해서 팟캐스트에서도 어, 그런 진보 후보들에 대한 주목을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재연 전 통합진보당 의원이었습니다.